사회적으로 엄벌을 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보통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13년차 형사 전문 진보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 배달 업무를 위한 구인 광고가 참 많은데요. 음식점에서 음식을 받아서 배달을 하거나 사무실에서 서류를 받아서 전달을 하는 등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단순 업무, 배달 업무라고 하면서 고수익을 보장하는 구인 광고가 있을 때에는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보이스피싱 범죄 단체에는 보통 조직을 총괄하는 총책이 있고 또 모집책, 수거책, 전달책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현금을 인출할 카드를 전달하거나 인출한 현금을 전달할 사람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구인 광고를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구인 광고를 할 때에는 이러한 정보는 기재하지 않고 있는데요. 실제로 일을 하는 과정에서 관련된 정보를 얻게 되거나 내가 스스로 알게 되었을 경우에는 그 즉시 그 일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전달을 중지하고 경찰서로 바로 들고 가시는 것이 좋고, 만약에 이미 전달을 하였다 하더라도 즉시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나 또한 보이스피싱 범죄 단체의 공범으로 처벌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보이스피싱 범죄라고 했을 때 가장 전형적으로 떠올리는 것은 부모님에게 연락을 해서 휴대폰을 수리해야 하는데 수리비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돈을 송금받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제가 최근에 했던 사건 중에는 인터넷 사이트 번개 장터에 고가의 무선 이어폰을 판매한다는 글을 올리고 이를 보고 연락 온 피해자에게 돈을 송금하면 물건을 보내주겠다라고 하여 돈을 송금받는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요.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거래 실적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본인이 갖고 있는 현금을 어떠한 특정 계좌로 이체를 해야 된다라고 연락이 와서 돈을 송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스피싱 범죄는 피해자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이에 속은 피해자들로부터 현금을 전달받거나 이체를 받는 행위를 하는데, 이렇게 사람을 속여서 재산적 피해를 입히는 것은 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범죄의 가해자는 사기죄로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여러 사람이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을 하게 되는데요. 보이스피싱 범죄단체 조직을 총괄하는 사람이 있고 피해자를 모집하는 사람이 있고 피해자로부터 현금을 이체받을 계좌를 수집하는 사람, 계좌에서 인출할 수 있는 카드를 전달하는 사람, 전달받은 카드로 현금을 인출하는 사람, 또 인출된 현금을 전달하는 사람 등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내가 카드나 현금을 전달한 경우에는 사기죄 또는 사기방조죄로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처벌 정도는 결국 피해 액수가 가장 중요한데요. 형법상 사기죄에서는 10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 금액이 5억 원 이상일 때에는 특정 경제범죄법이 적용이 되고 그 피해액이 5억 원 이상일 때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 50억 원 이상일 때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이스피싱 범죄는 그 피해가 굉장히 심각하고 사회적으로 엄벌을 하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보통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보이스피싱 범죄인지 몰랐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지만 고의라는 것이 100% 정확히 알아야만 인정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달을 했다면 빠져나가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더욱 엄벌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몰랐다라는 주장만으로 빠져나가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특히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 중에는 내가 피해자이면서 가해자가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검찰청에서 연락이 와서 내 계좌가 특정 범죄 사건에 연루되어 있는데 알고 있느냐, 이러한 혐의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 계좌에 들어있는 돈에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확인받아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특정 계좌로 이체를 하거나 출금해서 어떤 사람에게 전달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돈을 편취해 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 돈을 내가 출금해서 전달하는 거는 내가 피해자인 상태에서 행하는 것인데, 그 과정 중에 다른 사람의 돈을 전달하는 인물을 끼워 넣어서 전달책으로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미 상대방이 검찰청이고 내 혐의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 사람 지시에 무조건 따라야 한다라는 강박관념에 쌓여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의심을 하지 않고 지시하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가 피해자이면서 가해자이기도 한 상황이 되고, 가해자로 사건에 대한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나의 피해 사실을 진술하면서 무죄를 주장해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범죄에서는 상대방이 보낸 메시지를 중간중간에 지우라는 지시를 내리기도 하는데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정황이 있다라고 하면 지시대로 메시지를 지우지 않고 보관하셔야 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기록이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모두 메모해서 기록에 남겨두어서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이를 증거로 활용하셔야 합니다. 또 제가 했던 사건 중에는 보이스피싱 범죄임을 알고 가담을 했다가 뒤늦게 후회를 하고 반성을 하면서 자백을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내가 실제로 행한 일의 범위, 피해자들의 피해 금액, 그리고 내가 실제로 얻은 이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관련 자료들을 삭제하지 말고 모두 보관하셨다가 추후에 양형 자료로 이를 제출하셔서 감형을 받는데 활용하셔야 합니다.
내가 보이스피싱 범죄인 줄 몰랐다라고 하는 것은 내 머릿속의 생각이기 때문에 이를 추측할 수 있는 다른 정황 증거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혼자 준비를 하다 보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지 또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와의 상담 과정에서 그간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하시고 어떠한 것들이 도움이 될지를 판단받으셔서 앞으로의 진술 방향이나 증거 자료들을 잘 준비하셔서 억울하게 처벌받지 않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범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와 유사한 사건에 연루되어 곤란한 상황에 처해 계시거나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